네, 안녕하세요. 자, 에이치엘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시만요. 자, 제가 좀 늦었습니다. 어, 좀 보겠습니다. 자, 지금 시간에는 영 점 오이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그 다음에 아, 수급이 너무 좋습니다. 지금 기관과 외인과 프로그램에서 골고루 예, 들어온 모습을 예, 볼 수가 있죠. 어, 이상합니다. 어, 이런 시장에서 왜 개인 왜 자꾸 매도를 하죠? 음, 혹시 뭐 알고 있는 어떠한 내용을 알고 있나요? 왜 매도를, 어, 하는지 네, 잘 모르겠습니다만, 글쎄 지금 개인만 네, 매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자 보시면 글쎄요, 지금 상황에서 매도를 한다? 어, 매, 글쎄 지금 우리 시청해주시는 예, 우리 선생님들께서 어떤 예, 자, 글씨 좀 줄여볼게요. 아, 저는 지금 상황에서 보면 물론 자, 이거를 보여 계시는 분들께서 좀 들으시면 그렇지만 이게 뭐 악재가 이-, 있다라고, 그러니까 그걸 알고 매도를 한다라고 하면 모를까, 그렇지 않은 상황에서는 어, 저는 괜찮다고 좀 보여지거든요. 이거는 에이치엘비가 아니라 그냥 다른 종목이어도 이 수급하고, 아, 물론 또 이렇게 또 생각할 수 있겠네요. 음, 아니 기관과 외인이 매도를 많이 하니까 개인이 매, 어, 매수를 많이 하니까 기관과 외인이 어, 개인 물량, 그러니까 개인이 매도하는 거 아니야? 어, 이, 이렇게 또, 어, 그냥 수치, 그러니까 이 표시되어 있는 <laughs> 내용만 보면 네, 그냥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어, 그래서 좀 이해가 안 되는 예, 부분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진짜 알 수 없는, 어느 누구도 알 수 없지만 그것을 알고 있는 개인이다 라고 하면 악재에 대해서 말씀드린 겁니다. 악재가 있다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예, 그게 아닌 이상은 저는 예, 좋은데 왜 그랬을까라는 어, 생각을 말씀을 드려보고요. 지금 이 부분에서, 이 위치에서 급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이 위치에서는 자, 한 번에 올려주면 좋아요. 한 번에 올려주는 것도 좋지만 천천히 올라가도 된다. 지금은 그렇게 보셔도 돼요. 그러니까 이 개인들이 이 악재 그게 아니라 안 가서 매도할 수도 있어요. 안 간다라고. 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잘 가는 종목들을 쫓아갈 게 아니라 오히려 안 가는 종목, 그리고 이렇게 천천히 있는 종목, 에이치엘비를 매수를 하셔야 된다, 이런 뜻이 아닙니다.
어떤 종목들을 전체적으로 봤을 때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 지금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께서는 굳이 이거를 지금 상황에서는 매도할 이유가 없다 라고 저는 그냥 보여집니다. 주가의 흐름과 지금 현재 모습을 보면, 자, 이 자리를 지금 돌파를 예, 시도하고 있죠. 그죠? 그리고 이 자리만 돌파가 나와주면 되고, 그 다음에 제가 이 색칠한 부분에 있어서 이 자리만 돌파 안착만 해주면 된다. 근데 지금 그런 모습이 예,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동평균선에 대한 돌파도 나오고 있지만 그 앞에 있는 캔들도 돌파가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이 바닥, 이 바닥이라는 이러한 자리에서 어떻게 들어 올려주고 있는 모습, 다소 시간은 걸리고 그 다음에 지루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이 정도 파동은 괜찮습니다. 예, 제가 갖고 있는 종목은 뭐 아예 움직이지 않는 예, 그런 종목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러한 모습 속에서는 아, 그냥 어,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아주고 밀리지 않고, 그리고 위험한 자리로 벗어나지 않고 이렇게 자리를 잡아주는 것만 해도 저는 괜찮고요. 그리고 시장에서 약간 어, 소외되는 느낌이 있을 수 있지만 상관없는 게, 시장이 뭐 상승이 아니라 안 좋은 장에서 에이치엘비는 충분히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저는 지금 상황은 전혀 문제가 되는 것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자, 오 분봉의 차트를 보시면, 자, 유지를 해요. 관리도 되고 있고, 그죠? 저점과 고점을 찍고 올라가는 이 모습 속에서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 네. 그러니까 저는 말씀드리는 것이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은 상승을 나오, 그러니까 상승이 나올 것이다 라고 얘기하기 전에 상승 전에 일단 자리를 잡아줘야 된다라는 거죠. 그 자리를 잡아주는 게 일단 우선이다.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자리를 잡아놓지 않으면 상승도 없어요. 그래서 자리를 잡아놓는 것이 가장 우선이다. 자, 그리고 자리를 잡아놓고 있는 상황. 아쉽지만 이 중요한 자리를 돌파를 못하고 저항이 생겼죠. 그죠? 그런데, 그런데 지금 보시면 시간 외 구만 육천오백 원. 그쵸? 다시 일단은 이 위로 올리려고 하는 모습이 있다. 그러니까 좀 지켜 더, 예, 조금만 더, 예, 지켜보시면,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래서 지금 주가의 흐름과 그 다음에 밑에서 받쳐주는 것과 또 뭐가 있죠? 거래량도 적당히 늘려주는 것. 예, 이 조건은 다 좋다. 예, 이렇게 보시면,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같이 보겠습니다. 네, 보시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음, 어제의 모습, 자, 약간 꼬리도 달고 음봉, 조금, 예, 지루한 모습, 그리고 좀 어떻게 보면 답답한 모습도 보여졌지만 역시 지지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또 중요한 자리를 일단 안착한, 예, 상황입니다. 그쵸? 근데 여기를 이제 돌파를 할 수 있느냐, 이것을 우리가 좀 관심 있게 봐야 되는데, 자, 수급을 보시면 똑같아요. 에이치엘비랑 마찬가지로, 자, 개인 매도, 기관, 외인, 프로그램 쪽에서 매수, 시간에는 제자리에 좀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수급은 상당히 좋죠. 근데 여기 보시면, 예, 아직 이 저항에 대한 이 부담감은 분명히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모든 종목들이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이것만 그런 게 아니에요. 모든 종목들이 하락하고 올려주는 과정에서 저항이 다 있어요, 지금. 그 저항을 어떤 식으로 어떤 종목이 먼저 어떻게 돌파를 할 것이냐, 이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지금 확실하게 이제 저항이 생기는, 그러니까 앞저항에 있는 부분을 힘들게 좀 들어 올려주고 있죠. 근데 이게 힘들다, 제가 표현이 좀 그렇긴 하지만 힘들다라고 해서 안 좋은 게 아닙니다. 천천히 일단 올라가고 있는, 네, 이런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네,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음, 여기, 여기를 계속 보셔야 됩니다. 제가 계속 강조할 수 있는 것은 일단 이 라인대예요. 왜 그러냐면 여기에 대한 상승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지금 이게 삼만 오천 원이냐 사만 원이냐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돌파해 주는 모습, 이 과정 속에서 뭘? 네, 움직이는, 조금씩 움직이면서 수급, 이런 것도 확인하셔야 돼요. 자, 여기를 보시면 여기 이렇게 거래량, 거래량이 좀 많이 줄었죠. 거래량이 늘어난다고 해서 좋은 건 아닙니다. 거래량이 줄기는 하지만 이 줄어드는 거래량 속에서 어떻게 일단 미는 게 아니라 예, 올리고 있는 예, 상황이죠. 그쵸? 그래서 자리를 잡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물론 시장이 좋아서 뭐 올라간 거 아니냐, 뭐 시장 때문에 올라갔다. 하지만 어, 시장이 좋아도 빠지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꽤 있었어요. 그쵸? 그러니까 어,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 자리를 잡아주고 있는 모습은 분명하고 또 더 좋은 자리를 위해서 이렇게 좀 만들어주고 있다. 자, 오 분봉 보시면 에이치엘비랑 같은 모양이죠. 저항이 생기는 모습 볼 수 있고 지지가 되는 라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음, 이 에이치엘비하고 생명과학의 흐름에 있어서는 분명히 아직까지 자, 문제가 된다. 그러니까 사실 문제라는 것은 뭐 큰 하락이 나온다라고 해서 문제가 되는 게 아니에요. 큰 하락 이후에도 엄청난 상승이 뒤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는 뭐라고 얘기할 수가 없어요. 큰 하락이 나와도 그때는 뭐라고, 그때도 뭐라고 말씀드릴 수 없지만 지금 이렇게 일단은 자리를 잡아주고 있고, 그 다음에 벗어나야 할 자리, 그러니까 벗어나지 말아야 할 자리 유지를 해주고 있고, 그 다음에 저항은 분명히 있지만 그 저항까지 하나하나 일단 올라가고 있는 이런 모습 속에서는 예, 이거는 저는 괜찮다, 예, 괜찮다라고 어, 말씀을 드릴 수 있고 누가 봐도 괜찮다 이렇게 예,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